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스불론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불론 앞에서 다룬 어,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스불론이라는 그 인물 자체에 대한 어떤 정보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창세기 삼십 장에서 어, 스불론의 출생 이야기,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의 야곱의 유언과, 그리고 모세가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 다루고 있는 모세의 축복의 내용, 그리고 이사야 구 장의 그 메시아의 예언과, 그리고 그것이 마태복음 사 장에서 성취되는 이야기까지 이렇게 줄줄이 이어서 한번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불론의 출생 이야기를 창세기 삼십 장에서 다루고 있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시도다. 내가 남편에게 아들 여섯을 낳았으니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하고 그의 이름을 스불론이라 하였으며. 아멘. 스불론은 레아가 낳은 여섯 번째 아들입니다. 르시레유 잇스디. <laughs> 디는 디나, 유일한 딸이죠. 그래서 여섯 명의 아들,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오십 퍼센트를 레아가 낳았습니다. 대단한 여인입니다. 어, 스불론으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이제 제불룬, 그렇게 발음을 하더라고요. 제불룬. 이 제불룬은 이제 거주하다는 뜻의 그 자발에서 비롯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본문에 나온 것처럼 아들 여섯을 낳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레아에게는 어, 남편이 나를 온전히 사랑해주지 못하고 남편이 나에게 완전히 정착하지 못하는 것 같다. 또 반대로 내가 남편에게 완전히 안정감을 느끼지 못한다라는 그 어떤 불안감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내게 후한 선물을 주신다. 선물은 주셨는데 이 선물이 그 자체로서의 어떤 그런 감사와 만족함보다는 하나님이 아들들을 여섯이나 낳게 했으니 이 아들들을 봐서라도 남편이 이제는 나에게 완전히 정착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스불론이라는 이름에 그 레아에 충족되지 못한 욕구가 들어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목마르다. 아직도 나는 배고프다. 우리 히딩크 감독님의 그 명언이 생각나는, 아직도 나는 남편의 사랑에 목마른 그 아내의 참 바람이 나와 있는 그런 이름인 것 같습니다.
왜 남편 야곱에게 아내는 왜 나는 내가 완전히 남편의 어떤 사랑을 받지 못하고 남편의 인정을 받지 못하는, 완전히 정착하지 못하는 그런 여자일까? 문제는 라헬 때문이죠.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레아는 어쩔 수 없이 레아와 결혼했지만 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어쩔 수 없이 그 계약 기간을 채우기 위해서 결혼 생활을 하고는 있지만 실제적인 아내로서의 어떤 그런 대우, 그런 어떤 사랑은 못 받고 있는 현실이라는 것이죠. 선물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제베드, 이 거주하다는 뜻의 자발이란 단어와 이렇게 발음도 비슷하고 제불룬, 스불론 이름하고 다 비슷합니다. 이제는 그가 나와 함께 살리라. 여기서 이제 나와 함께 살리라, 거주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자발은 명예롭게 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또 다른 사전을 찾아보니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영어로 이렇게 쓰여져 있었어요. Make someone a lawful wife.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법적인 아내로 레아가 취급을 받지 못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를 법적인 아내로 좀 여겨달라. 아들을 여섯이나 낳았지 않냐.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야곱이란 사람이 같은 남자지만 참 너무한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원래는 라헬이랑 결혼하고 싶었던, 뭐 그건 알겠지만 삼촌한테 속아서 레아하고 결혼을 하게 됐잖아요. 그러면 또 레아는 무슨 죄로 이렇게 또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건가? 아들을 여섯을 낳았지만 완전히 남편에게서 만족하지 못하는, 남편에게서 정착하지 못하는 이 아내의 심경. 어, 레아는 앞서서 르우벤부터 유다까지 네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지을 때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과 나의 출산을 다 연관시켜 왔어요. 르우벤을 낳고 나서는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 이제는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하리라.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으니라고 말은 하지만 그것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냐면 그렇기 때문에 남편이 이제 나를 사랑하겠지라는 그 바람이 담겨져 있다는 거죠. 두 번째, 시므온을 낳았을 때도 여호와께서 내가 사랑받지 못함을 들으셨으므로 내게 이 아들을 주셨도다. 여호와로 시작하지만 결론은 내 남편에게서 만족감을 얻고 싶다는 바람이 또 시므온의 이름에서도 발견된다는 것이죠. 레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를 낳고 나서도 내 남편이 지금부터 나와 연합하리로다. 아들 셋을 낳으면서도 여전히 이 불안한 실존이 레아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다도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남편 야곱으로 인한 만족은 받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결국 마지막 여섯 번째 아들 스불론을 낳을 때까지도 레아는 완전히 남편에게 정착하지 못한 불안한 실존을 가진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아는 아이를 낳을 때마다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들으심, 하나님의 찬송을 언급했지만 그 삶에 평강이 없었던 것 같아요. 왜? 동생 라헬이 있는 한 내 남편 야곱은 절대 나를 정식 아내로 여기지 않을 거야 라는 그 불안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레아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자체로 자신을 만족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야곱이라는 이 남편으로 인한 만족감을 얻기 위한 어떤 그런 도구나 수단으로서 어떻게 뭐 하나님을 이용했다, 하나님을 통한 남편의 만족감을 위한 어떤 도구로 뭐 썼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하나님 자체로의 그 만족감은 없었던 것 같은 그런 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한 평강보다는 남편에게서 얻을 수 있는 그 평강을 가장 궁극적인 삶의 위안으로 여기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죠. 늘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 환경을 조금 더 나은 환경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럴 가능, 그게 가능한 분이죠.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런데 누구나 그렇듯이 모든 환경이 나에게 협조적이고 나의 환경이 어떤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고개를 아무도 안 끄... 누구나 결핍을 안고 살아갑니다. 항상 그래요. 그죠? 다만 그 결핍을 충족할 대상을 환경이나 사람에게서 찾는다면 어쩌면 영원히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그 완전한 충족을 얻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그 충족할 대상이 사람이나 환경이나 어떤 여건에서 찾게 된다면 그냥 그 불만족과 불완전함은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 불안정한 상황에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스불론입니다. 근데 레아가 만약에 열 명의 아들을 낳았다면 야곱의 사랑을 받았을까요? 그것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설사 레아가 아들을 많이 낳은 것 때문에 야곱이 자신에게 정착을 했다 할지라도 어느 순간 동생 라헬이 아들 하나만 딱 낳더라도 그 모든 관심과 사랑이 라헬에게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그랬습니다. 요셉이 태어났을 때 다른 그 어떤 아들보다도 야곱의 관심과 사랑은 요셉에게 집중되어 버렸습니다. 나쁜 놈. <laughs> 야곱 나쁜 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야곱의 유언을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곱의 유언 사십구 장 십삼 절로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레아가 남편과 함께 거주하게 해달라는 염원을 담아서 스불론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랬다면 야곱의 유언은 스불론에게는 또 한 번의 거주와 관련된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남편을, 남편을 스불론을 통해서 남편이 나에게 완전히 거주하게 해달라는 이름으로 지었는데, 이제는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약간 좀 뜬금없이 ocean view, <laughs> 바다가 보이는 해변, 저도 ocean view, 예, 뻘이 보이는 어, 시흥에 살고 있습니다. 어, ocean view가 보이는 곳에 거주하리니, 뜬금없이 그 해변은 배를 매는 곳이 있는 항구 도시, 배를 타고 언제든지 밖으로 나갈 수도 있고 또 외부의 침입에서도 자유롭지 못한 그 환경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라고 할 때 거주한다는 이 히브리어는 샤칸이라는 말이 쓰이는데, 이게 완전한 정착의 의미보다는 좀 일시적인 거주를 뜻할 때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자, 레아는 남편 야곱 이 사람에게 정착하고 싶었지만 결국은 결국은 정착하지 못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스불론 지파 역시 그 분배받은 땅이 안정된 정착지가 아닌 좀 뭔가 불안정한 정착지였습니다. 이 스불론의 형을 보면 잇사갈이에요. 잇사갈은 다음 주에 이제 하시겠지만 오히려 정착해서 안정적으로 살게 될 것이라는 유언을 남깁니다. 스불론이 해변에 거주하는 반면 잇사갈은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제가 주민등록 초본을 떼어보니까 태어나서 국내 이사만 마흔여덟 번 했더라고요. 마흔여덟 번. 별로 안 저기 제가 사십팔이라 나와 있죠. 저게 예, 사십팔 번 이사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초본을 <laughs> 떼면은 한 다섯 장쯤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대구 북구 칠성동 이렇게 나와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경기도 시흥시까지 사십팔. 사십팔 번만 옮긴 게 아니로, 아니고 제가 외국에 살면서 어, 대륙 이사만 여덟 번 했습니다. 여덟 번. 그래서 그걸 다 합해 보니까 오십육 번. 오십 년 <laughs> 살면서 어, 쉰여섯 번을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쯤 되면 한, 한 곳에서 한 삼 년쯤 살게 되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이렇게 살아도 되나? <laughs> 이렇게 오래 살아도 되나? 이런 약간 그 불안감이 생겨요. 그래서 지난번에 살았던 그 신림동에서 사 년을 살았던 집이 있는데 제 일생을 통틀어 제일 오래 살았던 데가 사 년입니다. 초등학교 여덟 번 이사, 여덟 번 전학. 예. 남편에게 완전히 정착하지 못한 레아의 이 불안한 실존, 그리고 야곱의 유언에서도 정착하지 못하는 환경, 이 배 매는 해변, ocean view, 뭐 언제나 늘 붕 떠 있는 듯한 어떤 그런 불안한 인간의 모습을 우리는 스불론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스불론 지파에 대해서 모세는 뭐라고 했을까?
모세는 어떤 그 축복을 남겼을까 한번 봅시다. 모세의 축복 신명기 삼십삼 장 십팔 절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아, 모세와 <laughs> 야곱이 짠 것도 아닐 텐데 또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스불론 지파, 스불론의 운명은 항상 이렇게 정착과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반면에 잇사갈은 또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레아랑 야곱이랑 모세랑 뭐 입을 맞춘 것도 아닐 텐데 이쯤 되면 그냥 스불론 지파, 스불론은 계속 돌아다녀야 되는 이게 뭔가 이런 운명인 것 같아요. 구약에서 스불론에 대한 본문을 다룰 때 이사야 구 장을 어, 제외하고서 논할 수는 없을 정도로 이사야 구 장 굉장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구 장 구약에서 우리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칠십칠 페이지, 구약성경 구백칠십칠 페이지. 자, 찾아보시면 음, 성경마다 다르겠지만 뭐 파란색이나 빨간색으로 앞에 어, 작은 제목이 하나 붙어 있을 거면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평강의 왕. 예, 누구나 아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다루고 있는 게 이사야 구 장입니다. 구 장 일 절, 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아멘. 전에는 고통받던 자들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예전에는, 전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이 옛적에는 스불론, 납달리, 갈릴리 온 지역에 온 지역들이 앗수르에게 점령을 당했습니다. 심지어 그 지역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 내용이 열왕기 하 십오 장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더라. 아멘. 그러니까 앗수르가 패권을 잡았을 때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이 해변 지역, 갈릴리, 납달리, 스불론 지역들이 가장 큰 피해를 입었고 가장 큰 상처도 많이 받았고 그 사람들이 많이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왜 역사에서 뭐 상륙작전 같은 거 하잖아요. 주로 어디서 합니까? 대전 상륙작전, 뭐 대구 상륙작전 이런 거 없습니다. 인천, 바다 해변 있는 곳, 노르망디 다 해변 쪽입니다. 그래서 해변은 핫스팟입니다. 외부와 연결될 수 있는 가장 취약한 곳이 해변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 구 장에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예전에 멸시를 받게 하시, 하나님이 그것을 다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멸시를 받았고 흑암이 있던 그 아픈 상처와 고통이 있던 그 지역에 뭐가 비쳤냐? 빛이 비쳤다는 거예요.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전에 고통받고 멸시를 당했던 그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셨다. 자, 이 상황이 역전이 보이십니까? 환경이 변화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갈릴리 지역, 스불론, 납달리 지역이 갑자기 뭐 무역이 어떤 무역이 흥, 흥왕해서 갑자기 그 지역에 어떤 부가 쌓였다거나 아니면 군사적으로 뭔가 어떤 탁월해져서 앗수르에게 복수를 했다거나 뭐 이런 상황이 역전이 아닙니다. 환경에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곳에 똑같은 환경, 똑같은 상황에 빛이 비쳤습니다. 사망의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그러면 왜 갑자기 이 스불론 땅에 갑자기 빛이 비추고 갑자기 영화롭게 되었을까요? 상황이 바뀐 건 없는데, 환경이 바뀐 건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그 흑암과 같은 땅에 빛이 비추게 되었을까? 자, 여러분, 흑암에 빛이 비추는 장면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성경을 열자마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일 장 이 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아무리 흑암 같은 곳도 빛이 임합니다. 그런데 이 흑암이 빛, 흑암의 빛이 비치는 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순간 그 흑암이 빛으로 바뀌는, 역전되는 일이 일어나는, 이것이 바로 창조의 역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흑암 가운데 빛이 있으라, Let there be light, 이 사역을 시작하셨고 그 하나님이 흑암 가운데 빛을 비추는 사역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역사의 모든 무대 가운데 흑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마다 빛이 비추어졌던 그 창조의 이야기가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으로 임한 그곳에, 물리적인 몸으로 임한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빛이 임하는 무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마태복음 사 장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일 설교에서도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사 장에서 스불론 납달리 지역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장면, 이사야 구 장의 예언이 성취되는 장면이 바로 마태복음 사 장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말씀이 임하면 아무리 흑암이 짙더라도 빛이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로 물러나신 것은 요한이 잡힌 것을 들은 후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사렛을 떠나서 납달리와 스불론 땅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서 사셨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연히 이것은 이사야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말씀이 임할 때 흑암이 물러가고 빛이 임합니다. 이사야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흑암의 땅이었던 스불론과 납달리 갈릴리 지역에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땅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새로운 창조의 무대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스불론은 정착하지 못하고 늘 방황하는 인간 실존의 대표적인 존재가, 그 상징적인 존재가 스불론이라는 것이죠. 레아가 그토록 남편에게 정착하고 안정을 찾고 싶어 했지만 야곱은 결코 레아의 완전한 안식처가 될 수 없었습니다. 끝까지. 배를 매는 항구 도시였던 스불론과 갈릴리 지역은 언제나 전쟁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 지리적인 불안한 환경이었습니다. 편하게 정착하고 쉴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완전한 안식처, 완전한 평강, 완전한 샬롬, 그곳을 찾아서 헤매는 존재들이죠. 사람에게서 찾기도 하고 환경에서 찾기도 하고, 뭐 집이든 사람이든 어떤 내 환경, 모든 환경, 물질이든 어느 것을 통해서나 우리는 그곳에 거주하고 싶어하고 정착하고 싶어하고, 저처럼 한 쉰여섯 번 옮겨 다닌 사람은 더더욱 어딘가에 정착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더 강한, 그래서 레아의 모습에서 저의 모습을 발견할 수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살아보니까 어떻던가요? 그 환경이 조금 나아졌다고 해서 우리의 완전한 안식처, 완전한 거주지, 완전한 제불론, 스불론이 되던가요? 항상 불안합니다. 이 살얼음 같은 환경이 언제 깨질지 몰라서 아들을 열 명을 낳는다 할지라도 라헬이 아들 하나를 낳는 순간 나의 안식처였던 그 야곱의 관심은 전부 라헬에게로 돌아갈 것이, 그 레아는 항상 불안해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가변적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흑암, 흑암 같은 환경에 거한다 할지라도, 가변적인 환경에 산다 할지라도, 믿고 의지할 안식처 같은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그곳에 말씀의 빛이 비치는 순간 그곳은 완전한 창조의 무대이자 완전한 샬롬의 공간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사야 구 장에서 누구로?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라. 예수님의 활동이 시작된 그 무대가 바로 갈릴리 해변 지역입니다. 이 스불론 땅에서 예수님의 사역, 흑암 가운데 빛을 비추시는 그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스불론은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서도 뭐 그렇게 특별한 존재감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미미한 존재감에도 불구하고 가장 드라마틱한 반전의 서사를 이루어내는 인물이 바로 스불론이라는 것입니다. 아, 정말 좋은 스불론을 저에게 배당돼, 배당된 게 얼마나 처음에는 막막했거든요. 내 설교 인생의 최대의 난관이다 이랬는데 제가 연구할수록 아, 너무 너무 저한테 주시는 말씀인 거예요. 야곱이 스불론에게 했던 그 해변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데 예수님이 이 해변을 다니시다가 만난 사람들을 다 낚아챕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뭐 열심히 고기 잡던 사람들인데 갑자기 어떤 이상한 남자가 오더니 자기를 그냥 일단 낚아채 가는 거예요. 강제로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에게 발탁되고 싶으시면 강릉이나 <laughs> 동해로. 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다 배도 있었고, 어, 귀어에 관한 그 유튜브를 잠시 보게 됐는데, 어, 이 어부들 돈 많이 벌더라고요. 배 한 척 삼억. 이때도 배가 굉장히 귀했습니다. 그래서 배가 비싼 사람, 비, 비쌌습니다. 그래서 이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한 우리 어부 그러면 되게 무시하는데 <laughs> 이분들 이 무시할 수는 안 돼요. 생각보다 어부들이 돈을 많이 법니다. 진지하게 귀어를 한번 고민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배멀미는 없더라도 제가 해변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들이 배를 버려두고 아버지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야곱의 유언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배 매는 해변에 거주하는 스불론, 안정된 배와 직업, 가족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의 모습. 아, 모세의 유언, 모세의 축복도 이 거시적 관점에 본다면 이 다 연결되는 거죠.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laughs> 한 곳에 정착해서 물고기 잡고 편하게 살 수도 있었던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이 아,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냥 온갖 곳을 다 돌아다니면서 그냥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 죄로 어, 그렇게 살게 됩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스불론은 늘 안정된 곳을 찾아서 안정된 사람, 안정된 직업, 안정된 환경을 찾아 헤매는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인류는 역사적으로 안정을 찾아 한 곳에 정착하면 그곳에 성을 쌓고 바벨탑을 쌓고 애굽성을 쌓고 도시를 건설하고 제국을 만들고 그것을 견고하게 지키기 위해서 안간힘을 씁니다. 그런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듯이 모든 도시와 탑과 성과 제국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다 망했습니다. 언제 망했습니까? 더 센 제국이 오면 망했습니다.
레아의 안정은 라헬이 아들을 낳는 순간 깨어지는 것처럼 제국의 안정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만든 안정과 복지와 평강은 언제든지 더 센 나라, 더 강한 사람들이 오면 빼앗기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나타나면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근데 이 앗수르도 앗수르가 망했을 때 바벨론이 나타나고, 방해를, 바벨론이 망하면 페르시아가 나타나고, 페르시아가 망하면 마게도니아가 나타나고, 또 그 다음에 로마가 나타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더 센 놈, 더 강한 나라가 오면 언제든지 이 평강은 깨어질 수밖에 없는 불안한 안정이라는 것입니다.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살아갔던 이스라엘 역사가 그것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직장에서 끝까지 살아남고 싶은데 학벌과 스펙과 능력치가 탁월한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나의 안정감은 또 사라지게 됩니다. 아, 저 후배한테 언제 내 자리를 뺏길지 몰라. 늘 불안한 것이 우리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아이돌 그룹이 인기를 끌다가 언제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집니까? 더 예쁘고 더 춤 잘 추고 더 산뜻한 곡으로 나온 아이돌이 나오면 한 몇 개월 만에 그냥 이렇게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회, 우리의 인류가 돌아가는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가 만들어내는 일시적인 그 거주, 안식, 그 평강, 그것들의 그 불안한 것, 일시적인 불안, 일시적인 것. 근데 평강의 왕이 우리에게 찾아오셨을 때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안정감은 그 우리가 만들어낸 어떠한 안정, 어떠한 거주보다도 완전한 샬롬을 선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으로 인한 평강, 우리를 완전한 정착과 완전한 샬롬으로. 그분이 오시기 전까지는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일 등만 살아남았습니다. 그죠? 삭개오 같은 키 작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혈루병 여인 같은 그런 소외되고 고통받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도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시고 난 다음에, 그분이 오시고 난 다음에는 모두가 함께 얻는 평강, 어떤 그런 소수가 얻는 이득이 아닌, 강한 자만이 얻게 되는 어떤 안정이 아닌, 모두가 함께 누리는, 오천 명이 함께 먹고 함께 누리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얻고 누구나 치유를 받고 누구나 죄사함을 받고 누구나 치유를, 누구나 평강을 가져다는 그 완전한 안식과 완전한 거주를 그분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선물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불론처럼 불안하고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되고 쟁취하는 이 삶에서 함께 생명을 누리는 그 창조의 세계로 초대를 받게 됩니다. 누구로 인해서? 그 흑암 가운데 빛을 비추시는 예수로 인해서. 그 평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